안녕하세요. 말레이시아에서 꿈꾸는 하루하루를 살고 있는 꾸마루 애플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어, 집에서 촬영을 하게 됐어요. 저희 아이들은 오늘 어, 온라인 수업이 없는 날이라서 지금 방에서 신나게 놀고 있고요. 오늘 오전에 쇼케이스를 했거든요. 본인이 배운 내용들을 엄마 아빠 앞에서 또 선생님 앞에서 온라인상을 통해서 발표를 하는 그런 쇼케이스를 가졌는데 또 기회가 되면 쇼케이스 내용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제가 어떤 내용을 준비를 했냐면 제가 엄마표 영어에 관련된 영상을 올릴 때 어, 자주 들었던 질문을 바탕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제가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 중에 하나는 어, 엄마표 영어를 할 때, 아이에게 영어책을 읽어줄 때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런 질문이었어요. 어, 아이와 책을 읽다가 아이에게 책을 읽어주시다가 모르는 단어가 나왔을 때 과연 이거를 가르쳐줘야 될까? 아니면 그냥 넘어가야 될까? 이거를 한글로 해석을 쫙 해주는 게 좋을까? 아니면 영어로만 쭉 읽는 게 좋을까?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저도 아이들 처음 영어 독서를 시작했을 때 같은 고민을 했었어요. 어, 이거를 한국말로 해석해 주는 게 과연 맞을까? 아니면 그냥 몰라도 영어만 노출을 시키고 한글은 그냥 노출을 시키지 않는 게 좋을까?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을 했었는데 아이들과 책을 읽어가면서 이제 저만의 노하우를 갖게 됐어요. 어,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이들이 어릴 때는 어, 영어에 대한 지식이 아직은 많이 없잖아요. 단어도 모르고 그리고 발음도 모르고 어, 아무것도 모를 때, 그럴 때는 엄마가 영어책만 읽어주시다 보면 아이가 흥미가 좀 떨어지는 경우가 생겨요. 물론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엄마 목소리만 좋아서 듣는 아이들도 있어요. 하지만 어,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는 영어책만 읽어주면 좀 지루해 하더라고요. 예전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굉장히 어렸을 때. 어, 그래서 영어책을 읽었을 때는 꼭 한국말로 저는 해석을 해줬어요. 어, 예를 들어서 There was a rabbit 이런 문장이 있다고 해봐요. 그러면 어, 옛날에 토끼가 있었어요. 이렇게 한국말로도 말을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아이가 아, 영어로 한 문장 듣고 한국말로 한 문장 듣고 이렇게 하면서 내용이 이해가 되잖아요. 그러면 조금 더 집중을 해서 듣더라고요. 그래서 영어로 한번 이야기하고 한국말로 한번 이야기하고 이런 거를 어, 좀 여러 번 해줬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주다가 아이가 어, 한국말은 하지 말고 영어로만 읽어줘 이럴 때도 있었고, 엄마 이거 영어책인데 한국말로 읽어줘 이럴 때도 있었어요. <laughs> 그때는 아이가 어렸고 어, 글밥도 뭐 한 줄 이렇게 있는 거였기 때문에 그냥 영어 표현을 한국말 표현으로 바꾸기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았어요. 어, 뭐 어떤 페이지에는 단어만 나오는 것도 있었기 때문에 그냥 한번 읽고 한국말로 읽어줄 때도 있었고, 아이가 요청을 하면 한국말로 그냥 읽어줄 때도 있었어요.
어, 그런 것들을 많이 반복을 하다 보니까 아이가 이제는 한국말 말고 영어로 읽어줘 이런 시기도 오더라고요. 저희 둘째 같은 경우도 어, 예전에는 영어와 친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언니는 영어책 읽는 걸 좋아하는데 본인은 어렵잖아요. 잘 못 알아듣겠고 언니 읽는 수준까지 따라갈 수도 없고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읽어줘도 조금 시큰둥할 때가 있었는데 어, 그럴 때는 아이가 한국말로 읽어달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영어책을 가지고 와놓고서 한국말로 읽어달라고 하는 거죠. 어, 그럴 때는 그냥 그림을 보면서 음, 아이는 그림을 보고 엄마는 한국말로 내용을 말을 해주면 돼요. 그러다 보면 영어 글자도 들어오게 되고 아이가 또 호기심을 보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 한국말로 영어책을 읽어주시는 것도 어, 괜찮은 방법이에요. 일단은 그 책에 아이가 조금 익숙해지게 하시기 쉽기 때문에 어, 영어책이라고 해서 꼭 영어로만 읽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어, 이런 방법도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으로는 어느 정도 영어를 좀 읽었다, 단어는 아직 잘 모르지만 그래도 영어책을 조금 읽을만하다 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그냥 아이에게 쭉쭉 영어책을 읽어주시면 돼요. 그러다 보면 아이가 모르는 단어도 나오고 아는 단어도 나올 거예요. 근데 아이가 만약에 물어보지 않는다면 그냥 쭉 읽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럴 때 아이는 옆에 있는 그림을 통해서 뜻을 이해를 하고 대충 이 단어가 이런 뜻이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어, 책을 읽는 그런 훈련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가 물어보지 않는 단어에 대해서는 말해주지 않는다. 어, 이게 또 제 원칙이었어요. 어, 그 다음에는 아이가 만약에 궁금해하는 단어가 나오면 어떻게 하지? 아이가 궁금해하는 단어가 나올 때는 저는 가르쳐줬어요. 음, 아이에게 뜻을 가르쳐주기도 하고 아니면 아이가 생각해낼 수 있도록 이게 무슨 뜻일 것 같아? 일 번은 뭐, 이 번은 뭐 이렇게 문제를 내기도 하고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아이에게 그 단어의 뜻을 알도록 해줬어요. 그리고 아이가 만약에 궁금해하는 단어 중에 제가 모르는 단어가 나올 때 있잖아요. 완전 어린 아이들이 읽는 책인 경우에도 모르는 단어가 나올 때가 상당히 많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같이 아이와 함께 사전을 찾아보시면 돼요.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책을 읽어주다가 또 독서 흐름이 깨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너무 많은 시간을 이용해서 단어를 찾는 방법은 제가 추천드리지 않고요. 일단 핸드폰 갖고 계시잖아요. 휴대폰을 사용해서 단어를 찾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뜻을 아이와 함께 공유를 하고 다시 읽어보는 거죠. 그렇게 하시면, 음, 아이도 만족을 하고 엄마도 속 시원히 알 수 있어서 좋아요. <laughs> 근데 엄마가 모르는 단어가 나왔는데 아이가 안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땐 그냥 넘어가시면 돼요. 물론 나중에 엄마 공부를 위해서 찾아보실 수는 있지만 아이가 특별히 물어보지 않는 단어에 대해서는 어, 말씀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아이가 영어 레벨이 올라간다고 해서 단어를 다 알게 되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전 요즘에도 아이가, 어, 때때로 단어를 물어봐요. 책 읽다가 엄마 이 뜻은 뭐야? 하면 요즘엔 아이 책 수준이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에 제가 모르는 단어를 물어보는 경우가 좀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당황하지 않고 어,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laughs> 단어 뜻을 찾아서 아이에게 말을 해줘요. 그리고 발음도 한번 같이 들어봐요. 어, 이제 휴대폰을 사용해서 네이버를 통해서 단어를 찾을 때도 많이 있는데, 그러면 단어 뜻도 나오고 옆에 스피커 버튼 있잖아요. 스피커 버튼 있잖아요. 그걸 눌러서 아이와 함께 몇 번 들어보고 따라해봐요. 그래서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일단 아이가 스펠링을 말해주고 제가 받아 적고 그리고 뜻을 확인을 해준 후에 어, 같이 발음까지 연습하는 그런 형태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어, 어머님들도 아이들과 책을 읽으실 때 단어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대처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다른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은 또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어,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